안녕하십니까.
올해 처음 뵙겠습니다.
네.
고소영, 김아중, 서예지, 이소연, 박상호.
아, 음, 여섯 명, 일곱 명?
일곱 명. 일곱 명, 배우가 일곱 명.
계산이 안 돼가지고. <laughs> 어, 얘기를.
파악을 너무 안 하시네.
아!
아, 대표님께서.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제 캐릭터예요.
아.
너 아까 여기 신인 분은 누구 닮았다는 생각 안 들었어?
우리 원희 대표님이 좋아하는 고양이상.
<laughs> 아 근데 근데 이 사진 보고서 무슨 느낌 안 닮았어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 너무.
아, 네, 미안하다.
저 직접 그린 거예요, 본인들이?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럼 이안
본인들 다 직접 쓰면서 다 한 거예요.
아, 그림도.
씨는 그림을 잘 그리시고 강영 씨는 진짜 초, 유치원생 그린 것 같아. 네가 빨리 가서 이렇게 와서 같이 식사도 하고.
두근거리는데 다녀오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이안 씨는 본명이에요?
아니요. 작명소에서 찍고 어머니께서 고르셨어요.
응. 본인은 참여를 안 했어요? 고를 때 이렇게 이름을 그래도 어쨌든.
저는 좀 별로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음.
지금도 마음에 안 드시나요?
저는 선택을 좀 잘 못해요.
아, 선택.
아, 약간 또 그런 스타일이네.
저, 네.
그래서 별명이 꽁이에요?
아, 꽁이는 제가 별명이 정말 많거든요.
응. 어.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꽁이라고 부르시는데
아.
왜? 왜? 왜 몰라요?
<clears throat>
꽁주의 꽁이.
아, 꽁주의 꽁이.
그 원희 대표는 좀 그렇게 생각 안 했어.
아, 저 약간 꽁, 꽁해지는
아,
아, 나도.
줄
그랬죠?
꽁에서.
어, 그래서 나는 잘 좀 삐지고 이렇게 좀 관심을 안 가져주면 관심을 받아야 되는
아,
음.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죠.
음, 네네.
근데 또 매력 포인트는 또 시크함이라고 써 있어요.
솔직히 저의 매력 포인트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음. 아니 그런 거는 원래 회사에서도 약간 이렇게, 아니 그만 먹어요. <laughs> 아니 회사에서 이렇게 어레인지하고 방향을 잡아주고 실장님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만 씹어요.
일단 영희가 봤을 때 매력 포인트는 뭘까?
아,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누나가 또래에 있는 사람들보다 조금 순수한 편이거든요. 제가 그걸 어디서 알았냐면 보통 사람이 머릿속에서 필터링을 거치고 얘기하잖아요.
음. 그쵸.
보통은.
대부분 대부분.
근데 제가 오늘 누나가 옷을 너무 예쁘게 입고 왔길래 어? 누나 인사 안녕 하고 인사하고 이렇게 옷 딱 보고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갑자기 저한테 조용히 너 근데 왜 이렇게 위아래로 훑어? <laughs>
아, 아, 훑어봤나 보네요.
어, 누나 그 옷이 예뻐서 봤어? 이러니까 그래? 알았어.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좀 순수하고 네, 남을 조금 당황시키는 매력?
음.
네, 뭐 그런 거.
음.
진짜 그렇게 느껴져서 얘기를 한 거죠? 바로?
네, 아까 사무실에 들어왔는데 저를 계속 이렇게
네.
어,
훑어보는 거예요.
오.
그래서 얘가 왜 자꾸 이렇게 훑어보지?
아 그랬구나.
옷이 예뻐서였대요.
어, 옷이 예뻐가지고 착하다.
아, 옷이 예뻐서?
근데 되게 눈길이 계속 이렇게.
약간 입장 차이가 있어가지고.
스캔을 하고 있었어.
아, 그건 아니었어.
네.
아, 진짜 나 그렇게 안.
스캔.
별로 오래 안 된 거라는 소리죠.
네, 그렇죠.
근데 그 사이에 좀 많은 변화가 있, 있었어요.
야!
아, 예. 아니 언제?
하시잖아. 진짜 전혀 몰랐어. 야, 어떻게 전혀 몰라 이렇게 막 시끄럽게 왔다 갔다. 난 도둑, 도둑이 들어온 줄 알았다. 야, 씨. 너는 갖다 드리기라도 해야지.
아, 지금 정신이 없네.
아, 너무 여자만 쳐다보면 되겠어요?
아니, 아니, 카메라, 카메라. 오해, 오해심.
아.